아홉 시 이십사 분 이십삼 초. 아홉 시 이십사 분 이십삼 초. 이게 이십삼 분, 이십사 분. 어, 여기서 잡았죠. 아홉 시 이십사 분 이십삼 초. 오늘 딱 두 번 진입했거든요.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은 제 타점이 참고, 이게 딱 오늘 두 번 진입해서 거래가 네 개 나왔잖아요. 매수, 매도, 매수, 매수, 매도. 여기서 칠백삼십삼, 이거보다 더 높은 자리네. 칠백삼십삼 점 이오 여기서 잡았어요. 여기서 숏 하나 들어갔습니다. 여기서 숏 거의 최꼭지죠? 그쵸? 여기 보면 칠백삼십삼 점 이오, 아홉 시 이십사 분 이십삼 초. 그 다음에 매수가 칠백십삼 점 칠오, 아홉 시 삼십 분에 십삼 점 칠오에서 진행했어요. 근데 좀 일찍 진행했습니다. 여기서,
가만히 보면 중사님, 요즘 거의 숏만 잡으시는 것 같아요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다시 청산했는데, 아씨, 너무 빨랐죠?
히읗히읗.
빨랐지만 얘가 N자로 튀어버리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튀어버릴 수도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서 청산을 한 겁니다. 여기서 숏을 잡고요. 여기서 청산을 잡았습니다. 여기서 매수 청산을 잡았고요. 다시 튀어버리면 그냥 또 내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<coughs> 이 이후의 문제는 다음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<coughs> 추가적으로
지금 테마가 에이아이 로봇이 대세잖아요. 중사님은 앞으로 어떤 섹터가 잘 갈 거라 예상하시나요? 속, 자동차, 반도체, 로봇, 인공지능, 우주항공, 어느 쪽을 좋게 보고 계신가요?
바이오죠, 당연히. 예, 기본적으로 바이오는, 바이오는, 예, 기본이고요. 일단 해외 선물만, 어, 이야기부터 먼저 하고 말씀드릴게요.
저것만 해도 얼마입니까?
그 다음에 요거 다음에 원래 같으면은 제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진입할 때는 요 구간에서 숏을 한번 더 잡아요. 요 장대 음봉에 한번 숏을 더 잡아보는데 여기서 돈이 들어왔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 한번 대기를 한 겁니다. 예, 오늘 갑자기 튀어버리는 그런 날이 보통 프리장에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혹시나 해가지고 일단 뒀는데 더 내려왔어요. <coughs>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롱을 진입했는데 매수가 먼저 저기 작게 보시면 매수가 그 다음 있습니다. 열 시 십일 분 육 초에다가 육백팔십이, 만 이천육백팔십이에 롱을 잡았어요. 그러니까 여기죠. 자, 여기서 롱을 잡았습니다. 여기서 롱을, 롱을 잡고 구십이에다가 걸었는데 청사, 체결이 안 됐어요. 여기서 구십일 점 몇 가지 갔더라고요. 그래서 청사, 체결이 안 됐어요. 구십일 점 이오까지 갔습니다. 여기서, 어, 만 이천육백구십 일 점 이오까지 갔어요. 저는 이제 만 이천육백구십이에다가 걸고 있었는데, 그래서 내려갔다가 다시 사팔공 찍고 여기 찍고 돌아오잖아요. 돌아오길래 어 이거는 더 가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매도를 좀 높이려다가 <coughs> 높인다고 한 게 구십이 점 오에다가 영 점 오 높인 거예요. 좀 더 높여야지 했는데 영 점 오를 높였어. 그래서 여기서 체결이 되었습니다. 어디? 여기서. 요만큼 또 체결이 됐어요. 요만큼 먹고 요만큼 먹었어. 오늘 두 번 한 거예요. 두 번. 결국에는. 근데 실제로는 보면은 결과론적인 거예요. 이걸 여기서 더 쓰면 더 먹었던 거고 더 쓰면 더 먹었던 거잖아요. 이건 결과론적인 거. 자꾸 저 결과론적인 거에 자꾸만 현혹이 돼가지고 어, 나는 오늘 끝내는 포지션인데 뭐 더 질질 끌고 가다가 오히려 먹었던 거 다 뱉어내고 하는 경우 많습니다. 물론 먹을 땐 더 먹을 수 있겠죠. 그거는 <coughs> 적절히 내가 먹을 구간만 노려가지고 먹는 하이에나 어, 기법으로 진행한다. 트레이딩의 관점에서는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딱 오늘 그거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진입 안 하잖아요. 아홉 시 이십사 분 진입, 아홉 시 삼십 분 청산, 열 시 십일 분 진입, 열 시 이십팔 분 청산 걸어놓고 있는 거예요, 그냥. 그러고 나서 물론 당연히 엠아이티 손절컷도 걸어놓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뭐 거긴 건들지 않았으니까 진입 자체를, 진입 자체를 하이에나처럼 어, 들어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두고 먹었고요. 오늘 매도 타점이 상당히 좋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요, 요 두 개를 딱 했을 뿐인데 어, 수익금은 딱 한 계약씩 두 개 했는데 수익금은 약 칠십칠만 원 정도 나왔어요. 예. 요게 칠십칠, 요게 오십만 원짜리고 요게 이십칠만 원짜리예요. 어, 가성비가 상당히 좋죠? 가성비가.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은 이 가성비의 매력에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이 가성비의 매력. 칠십칠만 원의 수익을 내려면 주식으로 따지면 천만 원 어치 사가지고 칠 점 칠 퍼센트 먹어야 됩니다. <coughs> 근데 여기는 저는 이제 전액 증거금을 지원해 주니까 내 돈이 별로 안 들어가죠. 더 작은 돈으로 오백만 원 정도 가지고 <coughs> 칠십칠만 원 수익을 두 번의 타점으로 끝낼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은 참고 삼아서 해외 선물 공부하시는 분들 체크하시면 되고요.
해선에 발 담그면 옵션 할 필요도 없쥬. 장 막판 되니 외인이 선물 매수를 조금씩 늘리네요.
옵션은 또 다른 <laughs> 영역이긴 한데 어... 난이도로 치면은 옵션이 더 어렵습니다. 훨씬 더 어려워요. 비교 불가라고 봅니다. 이 프리가 죽는다라는 거를 적용시키고 어, 가면은 그냥 뭐 다른 거는 프리가, 프리가 죽는 개념, 시간, 시간 가치가 죽는, 세타 값이 죽는 거에 대한 개념을 생각 안 하잖아요. 근데 옵션에 세타 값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, 즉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불리해지는 구조라서.